좀 시라는 거를 좀 망쳐보자라는 생각으로 썼던 것 같아요.
좋은 생각입니다.
신춘문예는 그 한 편 자체로서의 완결성을 더 보시는 것 같고, 이 문예지는 이렇게 저희의 좀 더 세계를 조금 신춘문예보다는 조금 더 보여줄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시켜서 하는 TV에서는 차현준, 차한비 두 분 시인을 모셨습니다. 예, 여러분들 약간 고개를 누구지? 뭐 이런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소개에 앞서 간단하게 저희 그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예.
저는 차한비라고 하고요. 올해로 23살이고 이번에 현대시 하반기 신인상으로 등단했습니다.
네. 네. 우리
네, 저는 시 쓰고 있는 차현준이고요. 올해 이제 문학과 사회의 여름호를 통해서 작품 활동 시작했습니다.
네. <laughs> 자, 지금 들으셨다시피 아주 따끈따끈한 신인 두 분을 오늘 모셨습니다.
<laughs>
올해 이제 많은 시인들이 등단을 했을 텐데요. 제가 아는 분이 두 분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두 분을 모셨어요. 근데 공교롭게도 두 분 시가 너무 마음에 들고 저는 개인적으로 예, 그래서 더 주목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막상 이번에 또 작품을 다시 읽었는데, 그래서 저희가 사실 아는 사이인데 우리가 어떻게 아는 사이죠? <laughs> 네, 제가 두 분이 말씀하시기 민망하니까 이렇게 두 분 다 제가 하는 강의를 거쳐가신 분들이어서 뭐 제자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그런 인연으로 저희가 알게 됐습니다. 공교롭게도 두 분 다 성이 차씨인데 아직 확인 안 해보셨죠? 동성공본인가요?
근데 저 알기로 차 씨는 연한차 씨,
네. 네.
네, 맞아요. 하나.
네, 하나밖에
아,
네.
없어서
여기서 확인하셨군요.
아,
왜 그 이제 차태현 배우나 차승원 배우 다 저희랑 같은 성.
오, 이 배우 얘기하죠.
아, 그렇구나.
저도 뭐 아는 차씨 몇 분 계신데 <laughs> 한 분은 스님이 되셔가지고.
어,
<laughs> 어쨌든
음,
우선은 이제 우리 시청자들이 여러분들이 어떤 시로 등단을 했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등단지에 게재된 시 한 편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차현준 시인부터. 아, 참, 이게 이분들이 데뷔한 매체입니다. 예. 한번 읽어주시죠.
네.
네.
저는 5편인데 어떤 시가 괜찮을까요?
아, 맨 앞에 시로 읽죠, 뭐.
아, 네.
예, 예.
전문 다 읽으면 될까요?
네, 읽으세요.
네.
당귀방. 셔츠를 입었을 땐 이렇게 하면 된다. 통풍이 잘 되는 곳을 찾아간다. 가슴팍에 있는 단추 두 개를 고른다. 윗단추와 아랫단추 사이에, 그러니까 명치보다 더 안쪽으로. 복도까지 닿게 손을 집어넣는다. 이것은 내가 오래전부터 확보해놓은 부지에 찾아가는 방법이다. 그새 빽빽해진 것 좀 봐. 단숨에 끼쳐오는 향내. 남미향을 담았다던 디퓨저를 책상에 놔둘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밭에 자주 찾아오는 편인데도 나는 늘 모르겠다. 입이 벌어지고 만다. 당장 흰쌀밥, 흑미밥, 밥에 넣을 만한 잡곡들. 입에다 올려놔도 쉽게 부서지지 않을 찰기가 입속에서 몇 바퀴씩 감싼다고 생각해봐. 적당히 찰진 밥을 한 품에 안아줄 당귀들이 여기 이렇게나 많고. 작은 당귀밭, 밭을 품고 있는 당귀방, 벽과 천장과 창문과 손잡이, 제각기로 쳐다보는 당귀들. 저들끼리 깍지 낀 당귀들은 선택받지 못했다지? 뽑아내니까 바스라지는 거 봐. 어떡해. 말하면서 당귀를 거두는 손짓은 거침없다. 이 당귀들을 모두 뜯어먹는 생각만 하면 참기름, 고춧가루 버무리는 손처럼 즐겁다. 기분 좋은 숨을 들이마시자 당귀향이 가득 들어왔다. 신나서 줄기들을 샅샅이 뒤지다가 어느 손가락이 건드린 당귀가 그렇게 싱싱하다는데. 싱싱한데 싱싱? 잠깐만, 싱싱은 아닌 것 같은데 싱싱. 차라리 밍밍? 그 주변 좀 젖혀봐. 줄기가 잘 안 잡혀. 나는 밭에 멈춰섰다. 그 부근을 제대로 들추자 당귀줄기를 타고 올라 꼬물꼬물. 언젠가 하천에 가면 주근깨가 간지럽던 적이 있었다. 그때 그 기분에서 빠져나온다. 당귀밭에서 빠져나와. 당귀방에서 빠져나와. 복도에 늘어선 접근대방, 치커리방, 상추방, 케일방, 겨자방, 호박잎방, 내가 자처한 방들. 오늘 점심에 쌈밥을 먹으려고 했다. 두부를 으깬 강된장도 올려 먹으려 했는데. 나는 도통 생각을 멈출 수 없다. 얼마 전 집안 냉장고 구석에서 녹고 얼고 녹다 잿빛으로 물컹해진 치커리의 퀴퀴한 냄새. 치커리를 처분했던 일이 떠오른다. 냉장고는 당황하지 않았다. 냉장고 앞에서 나는 당황했다. 지금도 밭 구석에서 뭉쳐지고 물컹해질 당귀들. 이거 봐. 복도에 또 멈춰섰잖아.
셔츠 밖에서부터 들어온 흰김이 복도를 감싸고 나를 감싸고 나서야 복도에 멈춰섰다는 걸 깨달았다. 당귀방으로 흰김이 들어가려 할 때 나는 당귀방이 아닌 복도 밖으로 뛰쳐나간다. 셔츠 단추들 사이로 당귀 진물을 가득 묻히고 빠져나오는 축축한 손. 단추가 튕겨나갔으면 아마 실밥을 쥐고 한참을 부엌에 서 있었을 것이다. 새까맣게 그을린 찜기 앞에서 당귀향과 탄내를 동시에 훅 들이켰다. 찜기에 물을 붓자 엄청난 연기가 솟아오른다. 흰김과 연기가 동시에 당귀방으로 들어가고 말 것이다. 손은 가끔 답답해 죽겠다. 손을 보고 있는데도 흰김과 연기에 관한 생각을 참을 수 없다. 관자놀이를 스쳐 머리 주변을 맴돌아 구름을 형성해내는 형국으로 나를 감싸고 돈다. 아무것도 못하면 어떡해? 구름이 감싸고 토닥거려준대도. 그러고선 당귀들에게 찾아가 스코를 흩뿌려 놓는다면. 나는 니트릴 장갑을 갈아 끼고 셔츠 단추들 사이를 지나 단숨에 당귀방을 향해 손을 집어넣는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자, 우리 차한비 시인도. 네.
아, 예. 저도 그럼 제일 앞에 걸로 읽겠습니다.
네.
네. 소금빵 리스트. 방금 누가 죽었나요? 세상에나. 세상에 나. 상관없어요. 무슨 세계적인 이슈라도 생기면 주식시장에 변동은 없을까 앱부터 키는걸요. 세상에 그렇게 관심이 많으세요? 배달 음식 한 번에 쓰레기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진 아시나요? 그래서 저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 외칩니다. 수저 포크 빼주세요. 하하, 이 정도면 거의 환경운동가 아닌가요? 소금빵이라는 거 뭔가 하찮고 귀엽지 않아요? 그냥 소금이 올려져 있어서 소금빵이라니. 내가 담배를 피면 담배인간이고 햇빛을 쬐면 햇빛 사람이에요? 그렇게 보면 진짜 하찮지 않아요, 저? 대낮에 담배나 피면서 소금빵 얘기를 하는 저. 가끔 귀여울지도, 귀여워서 울지도. 몰라요. 그냥 울지만 귀여운 걸로 할래요. 말 그대로 귀여움. 아마 귀엽지 않았다면 저란 종은 멸종했을걸요? 할 줄 아는 게 그거밖에 없어서. 그렇다고 쉽게 우울해지는 타입은 아닙니다. 저에겐 역이 붙지 않는 이상 어두워지지 않거든요.
사람들은 상을 받을 때면 소감을 말하는데 전 소감이라는 것을 말할 일이 통 없어서 그냥 아침밥 든든하게 먹은 소감, 담배꽁초 바닥에 안 버렸다고 우쭐해하는 소감, 그런 소감들을 생각하다 보면 일종의 상이라도 받은 것 같아요. 그런데요 뭐 달라지는 건 없어요. 상을 받았다고 제가 뭘 더 잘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안 받겠다는 건 아닙니다. 주면 받아요. 깍듯이 받습니다. 제가 또. 두 손 모아서. 또 두 손만 나오면 기도를 떠올리는 사람들한테는 좀 불친절합니다. 제가. 어디까지 했죠? 그래요. 소금빵 그거 먹어보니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세상에 소금을 뿌려보기로 했어요. 테마의 일종은 아니고요. 일부러 뒷주머니에 미세한 구멍이 난 추리닝을 입고 그곳에 소금을 잔뜩 넣어 걷는 거예요. 그렇게 세상을 맛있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요. 계속 걸었어요. 정말. 어디까지 했죠. 다만 어디부터가 없는 제 걸음에는 예상 도착 시간이 없고 그저 지나온 길을 핥으며 다시 되돌아오면 그동안의 일들이 뭔가 짭짤해지긴 할까요? 다 심심해서 하는 일인데. 정말 하찮아요. 한행만 바꾸면 굉장히 반항적인데 누가 이거 안 하니 저거 안 하니 하면 아 하잖아요. 대꾸하곤 했는데. 소금빵의 정신으론 이제 대꾸를 안 하려 합니다. 대꾸 안 하고 꾸짖는 거죠, 저 혼자. 그걸 줄여서 꾸안꾸라고 하던가요. 하하, 소금빵 리스트들은 유머 감각도 참 좋답니다. 그런데요, 임윤찬 씨. 무언가를 하는 것이 직업이 될 수 있다는 건 좋은 건가요? 저도 그 좋은 거 같이 좀 할 수 있을까요? 혹은 그냥 좋아하는 걸 좋아하기만 사람이 돼버리는 걸까요, 저? 제가 잘하고 있는 건지 그런 걸 생각할 때면 이제부터 임윤찬 씨를 상상하려 합니다. 임윤찬 씨도 어릴 적 피아노 학원에서 피아노 선생님이 연주 한 번 할 때마다 칠하라고 준 빈 과일이 그려진 공책에 한 번 연주한 거 10번 칠해놓고 그랬나요? 그런 적 없나요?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방금은 소금빵이 말한 거고요, 판사님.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명예훼손만은 제발 선처해주세요. 제가 이놈의 소금빵을 한 입에 삼켜버리겠습니다. 냠냠. 네? 소금빵이 사라졌으니 이제 제가 말한 거나 다름없다고요? 무슨 말씀이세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각박하세요? 소금빵은 아직 제 안에 있다고요. 네? 그럼 제가 보호자나 다름없으니까 제가 대신 책임을 지라고요? 아니, 소금빵이 어리면 얼마나 어리다고 제가 대신 처벌을 받습니까? 중학생이면 알 거 다 알고 할 거 다 하는데요. 법이 그러니까 어쩔 수 없다고요? 하참 저기요. 그럼 저도 중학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소금빵 말고 중학생 리스트로 갈게요. 어디부터. 귀엽고 한찮은 중학생입니다. 저는. 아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두 분 시가 굉장히 길어요. 5편 정도씩 아마 게재가 되어 있는데 긴데 좀 짧은 편에 속하는 시들을 부탁을 드렸어요. 이 긴 시들을 아마 이게 낭독만으로 집중이 안 되셨을 테니까 저희가 더보기란에 게재해 놓겠습니다. 여러분들 차분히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두 분 성이 같아도 아마 느끼셨을 텐데 시는 확실히 다른 것 같죠. <laughs> 차현준 시인이 약간 말들을 이렇게 길어 올려서 맺고 풀어가고 하는 스타일이라면 이 차한비 씨는 그냥 말을 뱉고 보는 <laughs> 그 뱉음이 막 진행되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은데, 차현준 시인 등단작 중에서 이제 유독 눈에 띄는 게 식물이에요. 아까 당귀방 읽으셨지만 그 식물에 대해서 여러 편의 시가 있고 그 식물 주변으로 장소들이 막 발생하는 것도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요즘 말하는 반려식물로 키울 만한 식물들은 아닌 것 같죠.
네.
예, 아닌데 혹시 특별히 이 식물에 집중하신 이유가 있었을까요?
네. 이유를 딱 상정해놓고 썼기보다는 이제 저도 습작기를 거치고 뭔가 이제 기본 시의 기본 이런 거를 터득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뭔가 제가 내 거를 좀 쓰고 싶은데 그럼 나는 뭐에 대해서 쓰지?
예. 예, 예.
해서 이제 제가 지나온 과정을 거쳐보니까 좀 식물에 대해서 유독 제가 감화를 하더라고요.
오, 오.
가끔은 이제 저는 그렇게 막 내가 쓴 문장이야라는 자의식을 그렇게 크게 가지려고 하지 않고 이제 아, 좀 풍경이 나한테 좀 좋은 문장을 선물해줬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방식이 있는데 그런 방법을 적용했을 때 식물이 되게 저한테 많은 좋은 장면과 문장을 좀 가져다 준다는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오.
그래서 이제 저도 습작을 하면서 마음에 드는 건 계속 남겨뒀는데 아 그럴 때마다 좀 잘 쓴 건 아 식물이 좀 소재가 두드러지는 것 같다 싶어서 그래서 저는 네 지금 식물에 대해서 잘 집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신기하네요. 식물과의 어떤 교감? 이런 것들이 시를 만들어내는 일이 옛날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옛날 시인들은 난 나무하고 얘기했어 뭐 이런데 그런 게 아니라 굉장히 세련된 방식으로 식물과 교감을 하고 계시다고 하니 혹시 키우는 식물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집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화분을 잘 돌보고 있고요.
네. 네.
저보다는 가족분들이 주로 돌보고 있고 또 신기한 거는 저는 이 당귀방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밭과 작물들이 나오잖아요.
아, 그렇구나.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좀 너무 신기하게 이걸 투고하고 나서 갑자기 집에서 주말 농장을 키우자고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그래 그럼 해보자 해가지고 정말 실제로 정말 당귀도 키우고 루꼴라도 키우고
당귀를. <laughs>
어제도 무 뽑다가 왔거든요.
<laughs> 김장철이니까.
네, 김장도 지금 하다 와가지고 저도 <laughs> 지금 한창 그럴 시기여가지고
예. 두 분 다 김장 하고 오셨어요. <laughs> 신기하네요.
네, 그런 데서 좀 많이 즐거움을 얻는 것 같아요.
네.
쓰는 거하고 직접 기르는 거하고.
인상적이다.
<laughs>
<laughs> 차한비 시인 시 중에서는 이제 저는 특히 재밌었던 게 김혜순 그는 감히 레전드라고 할 수 있겠다. 이런 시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김상민 그는 감히 레전드라고 할 수 있다. 여기 이 래퍼 이름에서 따온 제목인 것 같은데 저희 채널에서 마침 또 힙합 가사를 다루다 보니까 안 여쭤볼 수가 없는데 그 김혜순 그는 감히 레전드라고 할 수 있겠다 그 시에 보면 시인보다 래퍼를 많이 알고요. 외우는 시구절 하나 없지만 창호 노래는 가사도 안 보고 완독해요라는 구절도 있어요. <laughs> 평소에 힙합 좋아하세요? <laughs>
아, 예, 즐겨 듣고 있고 실제로 제가 그냥 이 시를 쓸 당시에 뭔가 누가 그러니까 합평 수업이나 스터디 같은 걸 하면 누가 어떤 이 시인 시집 읽어봤어? 아니면 이 시인 알아? 라고 하면 아는 사람이 거의 없는 거예요. 제가 독서량이 많지가 않아서.
<laughs>
근데 노래방에 가면 무조건 창무 노래는 이제 가사 안 보고 <laughs> 부를 정도니까 약간 이제는 지겨워진 레퍼토리 같은 건데 그래서 약간 실제가 좀 반영됐고 저는
오, 한번 같이 가봐야 되겠다. <laughs>
음,
힙합은 그냥 네, 즐겨 듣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어떻게 이 시를 그런 계기로 이 시를 쓰게 되신 거예요?
그것도 있고 제가 이때 습작기 때 합평을 가면 제일 많이 나왔던 말이 어떤 깊이가 없다라는 거나 또 이런 언어 유희 같은 게 어떻게 시가 될 수 있냐는 말들이 있어서
예.
음,
그래서 좀 시에 대해 고민을 하다가 근데 이 시가 꼭 갖춰야 하는 거라는 게 있을까? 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렇지.
음,
그래서 그냥 오히려 어떤 경향이라던가 일반적인 시라고 생각되는 거에서 더 벗어날 수 있는 시를 쓰자? 그래서 그냥 좀 시라는 거를 좀 망쳐보자 라는 생각으로 썼던 것
음,
좋은 생각입니다.
같아요.
음,
저희가 신인들한테 말하는 게 이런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젊은 시인들은 그래야 되는 것 같아요.
음.
뭔가 이제 자기만의 그 영토들을 넓혀가다 보면 우리 시의 영역이 넓어지는 거니까 전체적으로. 그렇구나. 좋은 생각이에요. 깊이 이런 얘기 듣지 마세요. 귀담아 듣지 마세요. 무슨 깊이 이야기라고 그래. <laughs> 자, 두 분을 모신 이유는 이분들 소개하는 것도 목적이지만 저희가 두 분 습작기 얘기를 좀 들어보면 어떨까 이런 이유 때문에 모셨어요. 곧 이제 일간지 신춘문예 마감이 다가오는데 우리 채널 시청자들 중에서도 그런 어떤 긴 습작기의 어떤 터널을 지나고 계신 분들이 혹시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그분들한테 혹시 좀 도움이 될까 이런 생각에서 두 분을 모셨어요. 습작기의 신춘문예 응모 좀 하셨나요?
저는 중앙일보랑 동아일보를 무조건 내긴 냈었는데 근데 워낙 시가 길고 또 그러다 보니까 기대하면서 낸 건 아니고 그냥 그 중에서 이 두 곳만 계속 내보자 하는 심리로 냈었어요.
네. 그러셨구나. 계속 떨어졌죠?
그래서 본심에 오른 적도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차현준 씨는?
저는 18년도부터 냈었는데 제가 주로 되고 싶어 했던 곳은 경향신문이나 한국일보 그 이전 당선작들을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그 두 군데에서 됐으면 좋겠다 싶었던 바람은 있었어요.
예, 예. 예. 맞아, 맞아. 예. 한국일보나 경향신문이 좋은 작품, 그러니까 인상 깊은 작품들을 최근에 많이 뽑았던 것 같고, 얼마 전에 이제 저희 채널에 나왔던 박지일 시인 같은 경우도 경향신문 신춘문예 출신이어가지고 너무 신기하다, 어떻게 이런 작품을 뽑았지?
네. 너무 좋아요. 네.
그런 작품들이 종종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희가 공교롭게도 다 문예지 출신이어가지고 <laughs> 신춘문예 얘기하는 게 좀 <laughs> 그렇긴 한데, 신춘문예 문예지 포함해서 몇 번이나 떨어져 보셨어요? 기억나세요?
한 10번 떨어지지 않았을까요?
그렇구나. 혹시
저는 숫자를 세어본 적이 없는 게 좀 연례 행사처럼 거의 1년, 18년도부터 계속 내왔던 거기 때문에 그냥 18년도부터 있었던 주요 공모전에는 다 떨어져 봤다고 보시면 돼요.
와.
네.
<laughs> 저도 신춘문예 두어 번 이제 응모해 본 적이 있는데, 한 번은 본심?
어, 음,
통과를 했었고, 한 번은 최종 3인에 뽑힌 거예요.
네.
중앙일보, 지금 안 하는.
아,
근데 두 분이 가작되고 저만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안 냈어요.
아,
<laughs> 다음에 제가 <laughs> 문학동네로 <laughs> 데뷔하게 됩니다. <laughs> 조금 애증이 있죠, 저한테는. 예, 두 분 생각하시기에 신춘문예와 문예지 응모했던 입장에서 어떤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당선작들이?
이거는 좀 편견일 수도 있는데 신춘문예는 조금 더 보수적이다? 라는 생각이 있어요. 약간 그래도 좋은 작품들도 많이 뽑히지만 뭔가 어떤 이렇게 어긋나고 기존의 경향에서 벗어나는 시보다는 그 기존의 경향에서 어떻게 새로운 것을 보여주는 신인들을 뽑는 것 같다?
예, 예, 예. 그렇죠.
음.
라는 생각이 좀.
네, 저도 한비 시인님 말씀하신 거에 동의를 하면서도 첨언을 하면 일단 거기서 출발하는 거죠. 이 차이가 신춘문예는 당선작을 한 편으로 내고 저희처럼 문예지로 발표하는 신인들은 여러 편을 동시에 발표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차이가 있는 게 신춘문예는 그 한 편 자체로서의 완결성을 더 보시는 것 같고 이 문예지는 다 이렇게 저희의 좀 더 세계를 조금 신춘문예보다는 조금 더 보여줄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네. 네. 예, 여러분들이 말씀을 잘 하셔서 뭐 크게 덧붙일 말은 없는데 일단 일반적으로 심사위원 연령대가 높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저널리즘이라고 하는 게 이제 문학에 접근하는 방식이 신춘문예 당선작에도 어느 정도는 투영되고 있다.